새로 가져온 난이 상태가 안 좋다? 무조건 빼보셔야 돼요. 다시 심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죽어있는 난, 요거를 직접 빼서 뭐가 문제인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식물관리 김현홍 식물관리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세 번째 영상입니다. 이 주 전이네요. 그때 제가 저 빼고 구독자 두 명이라고 말씀드렸는데 현재 구독자 열아홉 분, 저 빼고 열여덟 분입니다. 기하급수적으로 <laughs> 늘어났는데요. 한두 달 있으면 엄청나게 늘어날 것 같습니다. 오늘도 혼신을 다해서 영상을 찍겠습니다. 오늘은 동양난, 예민하다, 키우기 어렵다, 잘 죽는다 이런 편견이 많이 있으신 것 같은데 난에 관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건데, 제가 이 영상을 찍으려고 고민하던 중에 기가 막히게 관리하는 업체의 임원실에서 죽어있는 난 화분을 발견해서 제가 가져가도 되냐고 여쭤보고 갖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딱 보여드리기 좋을 것 같아서, 난 화분을 새로 사거나 이렇게 누구한테 선물 받으면은 창가에 두고 물도 열심히 잘 주고 뒀는데도 뭐 한두 달 있으면 점점 시들어서 죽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난을 일단 화분에서 빼봐야 됩니다. 무조건 빼보고 뭐가 문제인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요 난 화분을 엎어서 빼보겠습니다. 이렇게 넓은 쟁반 같은 거 준비하시고 쑥 빠지죠? 보시면 알겠지만 죽은 지 굉장히 오래됐어요. 원래 난이 뿌리가 마치 인삼이나 도라지처럼 통통한데 거의 말라서 아무것도 없죠. 이런 뿌리 사이사이에 난석이 막 붙어 있어야 되는데 이 사이에 난석이 전혀 없는 걸 보실 수 있거든요. 이 얘기는 뭐냐면 뿌리 사이사이에 난석이 제대로 안 들어가 있었던 거예요, 전혀. 그래서 물을 아무리 줘도 매일 줘도 그냥 물은 흘러나오고 이 난은 전혀 물을 마시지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죽은 거고, 그대로 두 번째 경우는 수태라고 하는 이끼로 난 뿌리가 이렇게 감싸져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왜냐면은 수태는 한번 물을 주면은 축축한 채로 수분 유지가 오래돼서 이 뿌리가 과습이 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물론 난원이라든지 화훼단지 이런 하우스에서는 문제가 없이 잘 살겠지만 어둡고 통풍이 안 되는 사무실이나 방에서는 뿌리가 물러서 죽을 수가 있죠. 부패가 돼서. 수태 이끼를 깔끔히 제거해 주시고 이 난을 난석에다 제대로 다시 심으셔야 됩니다. 뒤집어서 난 화분을 빼봤고 뭐가 문제인지 알게 됐고, 다시 심으려고 하면은 난석은 한 두 번 이상 깨끗이 씻어야 됩니다. 분진이 없게 이렇게 담아주시고, 중요한 게 입자가 많이 섞여 있거든요. 이것저것 큰 거, 작은 거, 뭐 되게 미세한 난석, 굵은 난석 여러 가지로 많이 섞여 있어야 물 줬을 때 막 밑으로 빠져서 유실되는 것도 잘 막아주고 뿌리 사이사이에 난석이 잘 배치가 됩니다. 이렇게 엄청 큰 굵은 난석 똑같이 일반 화분처럼 밑바닥에 깔아주면 좋습니다. 이렇게 난 화분이 준비되어 있다면은 배수망을 딱 들어갈 수 있게 잘라서 요 안에 이렇게 큰 난석 이렇게 넣어주시고 채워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준비한 난석을 난 뿌리 길이에 잘 맞춰서 어느 정도 넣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지금 살아있는 난이 준비를 못했는데 저희가 죽은 난으로 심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난 뿌리가 이거보다 훨씬 두꺼워요. 두껍게 이렇게 빽빽하게 있다고 생각하면은 정말 사이사이 잘 넣어주셔야 됩니다. 지금은 다 죽었는데 요거 하나 살아있는 게 있네요. 이렇게 알맹이처럼 요게 보입니다. 요게 흙에 잠기면 안 좋습니다. 왜냐면 요 부분이 부패가 잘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난이 만약에 이렇게 촉이 여러 촉이 있으면은 밑에 요 아랫부분, 동그란 부분 높이를 다 잘 맞춰줘야 됩니다. 높이를 다 똑같이 잡으셔서 그 동그란 부분이 잠기지 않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조금 난석 넣고 흔들어 주시고, 그래도 난뿌리가 너무 빽빽하고 잘 안 들어가는 느낌이면 나무젓가락 쑤셔 가면서 심으셔야 됩니다. 난을 그냥 난석에 심으시는 것보다 바크라고 해서 소나무 껍질 부셔놓은 게 있거든요. 조금만 섞어 심어주시면 훨씬 난뿌리가 건강하게 자라고 활착도 잘 됩니다. 제일 입자가 작은 걸로 해서 컵으로 심어주시고 흔들어주시고, 제가 손을 놨을 때 요거 난이 안 넘어지고 서 있거든요. 그 얘기는 잘 흔들어 줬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뿌리 사이사이에 잘 채워졌다는 얘기예요. 난석. 그래서 안 죽고 싹도 잘 나오고 잘 사는 관건은 누가 요거 더 많이 흔들었느냐, 요거 요거 그거랑 난석 종류 여러 가지 섞어주시는 거랑 바크 좀 섞어주시는 거. 저는 그냥 물 주면서도 흔들어 줍니다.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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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는 건 완성이고, 난 물 주는 게 논란이 많은데 제가 지금까지 수많은 종류의 난화분이랑 너무 많은 장소에 난화분 물을 줘보면서 느낀 거는 자리, 그러니까 환경이 난을 죽게 만드는 요인이지 물을 주는 방법이 난을 죽게 하고 살게 하고 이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물 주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집에 있는 이런 양동이 준비하셔서 잘 심어진 난화분을 이렇게 담궈주시면 돼요. 난석이 뿌리 사이사이로 잘 내려가서 사이사이 메꿔야 되기 때문에 꼭 위에도 이렇게 물을 부어주셔야 됩니다. 난을 위에서 물을 주면 죽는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전혀 틀린 말입니다. 경험상 지금까지 겪은 거고, 결국 자리가 안 좋으면 위로 주던 아래로 주던 옆으로 주던 결국에 죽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가 모든 환경적 요건이 좋으면 어떻게 줘도 안 죽습니다. 난을 며칠에 한번 물을 주시냐고 많이 물어보는데 정해진 거 없습니다. 자리 환경만 좋으면 매일 줘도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 요 난석 자체가 흙처럼 물을 머금고 있는 성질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물을 자주 줘서 과습이 왔다? 틀린 말입니다. 자리가 안 좋아서 과습이 왔고 그것 때문에 뿌리가 부패돼서 난이 죽는 거예요. 그게 맞는 말입니다. 이렇게 주셔도 되고 그냥 담가 놓으셔도 됩니다. 요걸 얼마나 담가 놔야 되냐, 이거는 난 뿌리가 얼마나 말랐느냐 아니면 물을 지금 얼마나 머금고 있느냐에 따라 물을 주는 시간이 달라지긴 하는데, 일반적으로 난 잎이 너무 많이 말라 있고 골이 많이 패여 있고 심지어 들어서 돌아간다, 이렇게 한두 시간, 길게는 반나절 담가 두셔야 됩니다. 뿌리가 물을 완전히 흡수해서 통통해질 때까지. 난도 약간 낙타처럼 물을 저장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근데 평상시에 난이 사올 때 모습이랑 똑같고 잎도 싱싱하고 주름도 없고 돌아가거나 이렇게 말라 떨어진 잎이 없다 그러면은 위에서 부어주셔도 되고, 난 뿌리 사이에 난석이 잘 사이사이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면 물을 주다 보면 딱 뭔가 걸리는 느낌이 듭니다. 물을 빨리 주면은 딱 걸려서 차서 올라옵니다. 물이 차 오르는 게 보입니다. 근데 물을 아무리 빨리 주고 뭐 바가지로 퍼 붓고 샤워기로 뿌려도 물이 뭔가 밑에 걸림이 없고 차오르는 게 안 느껴진다 그러면 빼서 다시 심으셔야 됩니다. 뿌리 사이사이에 난석이 채워지지 않은 겁니다. 일 년, 이 년, 삼 년 키우시다 보면은 감이 오실 거예요. 제가 요거 다시 심어서 이렇게 물 줬는데 다시 살아나면은 진짜 대박이겠다, 그죠? 다시 살아나면 한번 제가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이제 난이 성공적으로 그렇게 빽빽히 자라면은 분갈이를 해줘야 됩니다. 정확히 말하면 분갈이라기보다는 분주라고 하는데 여러 개로 분할해서 다 하나씩 집을 주는 거죠. 오늘 이 죽은 난, 심은 난이 소생해서 그렇게 풍성해지면은 찍어서 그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액션캠을 사서 현장감 있게 제가 <laughs> 일하는 걸 찍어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너무 영상이 흔들려서 머리가 어지럽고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이거는 구독자분들에서 도저히 안 될 것 같다. 그래서 저희 직원분께서 같이 따라가서 옆에서 찍어 준비되면은 현실감 있게 제 직업을 보여드리겠습니다.